어, 휘몰던 탄핵에 관계된 것뿐만 아니라 부정선거에 관계된 문제가 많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왜 당신이 나서서 그, 어, 이니셔티브를 잡지 않느냐 하는 걸 꾸준히 얘기했어요. 꾸준히. 그리고 이제 그거 끝나고 난 다음에 지방선거 있었죠. 지방선거 있는데도 여전히 부정선거는 석, 아주 우리나라 정치를 석권했습니다. 아직도 그 카르텔이 지금 엄존하고 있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. 그래서 이번 선거에는 제가 대세는, 대세는 김문수 쪽으로 많이 간다고 생각하면서도 지금 아직도 깨림직하는 것은 저 부정선거 문제를 얼마만큼 막을 수 있느냐 하는 것에 승부의 키가 놓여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새 이재명 측에서는 김문수 후보를 공격하는 방법으로 저것이 저 전광훈이하고 같이 무엇을 한다 하는 것을 어, 뭐 아주 굉장한 사건인 양 그렇게 몰아붙이는데, 우선 그 사건 자체의 주장이 옳지 않고, 어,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지나가다가 보면 어, 선거 막판에 에, 전광훈 측의 자유통일당 세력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할 가능성도 있다고는 봅니다.